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콘입니다. 다들 뭐 좋은 예 주말 보내셨고, 아마 이게 올라갈 때쯤이면 어 크리스마스가 지나갔었을 텐데 뭐 어쨌든 여러분들 잘들 보내셨을 것 같아요. 예, 저는 뭐 혼자 집에서 막 아마 외롭게 보냈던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볼 거는 갱비스트고요. 어 이번에 업데이트가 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업데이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맵이 많이 생기고 뭐 바뀌었다는데. 자, 일단 온라인 하고, 자, 일단은 제, 제 캐릭터를 세, 세팅해놨어요. 이게 캐릭터를 이게 클릭해야 바꿀 수 있고, 예, 클릭해야 색깔 바꿀 수 있고, 그리고 뭐였지? 이게 어 방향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래 있던 캐릭터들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, 한 가지 얘가 좀 뭐 공구 같은 게 추가됐더라고요. 이 아저씨도 옷 같은 거 추가되고. 근데 막 신기한 캐릭터들 하는 걔네들은 뭐지? 자, 어쨌든 저는 히어로 레드로서 한번 이 세계의 평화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페이스바 누르고, 오, 뭐야, 오, 뭐, 오! 이거 막 손드네? 오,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아주 듬직해. 자, 일단은 find game을 해서 여러분들 이게 quick, quick join 하는 게 좋아요. 예. 제가 아, 해보니까 퀵 조인 하는 게 낫더라고요. 어, 퀵 조인 하면은 어, 바로 하는 곳에 갈 수 있더라고요. 자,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렉방에 온 것 같아. 어? 뭐야? 아니, 어. 야, 이거 퀵 조인 하니까 여러분들 똑같은 데 들어가셔서 한번 이걸로 해, 찾아보겠습니다. 어, 보자. 어이, 방이 딱 꽉 찼구나. 맵이 다 뭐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. 자, 일단 뭐 기본적으로 다 여덟 명 방이고요. 어, 이런 식의, 그래, 핑이 삼십칠. 삼십칠이면 좀 괜찮거든요? 이런 방에 한번 가봅시다. 가자. 여기 아까 내가 있던 방 아니야? 이게 원래 물결표 누르면 이름표가 봐줬었는데 이름표 봐지는 키가 달라졌나봐. 이제 안 봐져요. 자, 그리고 저 망토 뭐냐? 나 망토 달고 싶어. 자, 일단은 여기 공구 달린 선수 일단 한 명 처리하고 지금 죽으려고요. 여기서는 지금 둘이 치고받고 싸우고 있고, 지금 공구 달린 선수가 이기고 있고, 저 보라색 선수는 지금 버그를 쓰러 가는 중인데 못 쓰네요. 자, 여기 쓰면 힘이 풀리거든요? 힘이 풀려서 결국에 떨어지게 돼 있어요. 뭐 저 사람 올라가네요. 이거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막 버그 써지거든요. 이걸 고쳤는지 모르겠다. 예, 이 업데이트 되면서 고쳐졌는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신맵이 아니라 옛날에 있던 맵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자, 일단 싸워야지, 싸워야지, 싸워야지. 오야, 악어가 막 안경 썼어.
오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기회를 엿보고 있죠? 아, 하지만 떨어지고요. 오케이. 오, 이 사람 이겼어. 보라색깔. 오, 뭐야. 악어안경에 망토도 쓰고 막 수염도 달렸네? 오, 캐릭터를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. 오, 뭐야. 별이다, 별. 별이 달렸네? 뭐 이제 이기면 별 달리나봐요. 하, 나의 힘을 보여줘야겠구만. 아! 슥슥슥슥슥. 오, 약간 렉 있어. 이거 핑 있는데 렉 있어. 어어어어 어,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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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안녕, 얘야? 너 뭐니? 나한테 관심 없는데, 애들이? 응? 여러분들, 안 되겠습니다. 제가 제 위험을 보여드려야겠네요. 이 자식. 오, 오. 안돼, 안돼, 안돼. 헛! 오! 안돼, 안돼, 살려줘. 안돼, 히어로. 히어로 일어나. 렉 때문에 쓰러진 거라고. 안돼. 배낭아. 안돼, 배낭아. 안돼, 배낭아. 너도 간다, 야. 나 혼자 가지 않아. 어, 여러분들 죽을 때 이제 이상한 효과음이 생겼어. 뭐 아까 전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, 뭐 전 관전만 하고 있었는데, 와, 엄청 크다 소리. 야, 잘 싸우는데 애들? 어, 여러분들 제가 실력이 좀 안 좋... 어, 던지는 거 봐. 자, 일단 이, 이 오른쪽에 한 명 오렌지 이분, 이분 나가신 것 같죠? 예? 오, 저 사람 올라갔어. 저거 올라탔어, 이 사람. 우와, 뭐야? 이거 올라타면 사나? 하지만 여러분들, 갱비스는 특성상 손에 입이 풀리기 때문에 떨어집니다. 오! 저 올라갔으면 사네? 오, 이 사람 이겼어. 지라이토. 오, 뭐야, 고수야. 여러분들 이제 고수가 많아졌나봐요. 저런데도 올라가? 자, 일단 뭐 별 또 얻었고요. 아, 여러분들, 어, 이게 옛날만큼 되지가 않네. 어. 여기서 원래 이렇게 누워있는 게, 예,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. 자, 자, 저러고 있으면 저 둘이 같이 죽을 겁니다. 예. 언젠간 저기도 한 명 죽고요. 랄랄랄라 랄랄랄랄랄. 야, 여기서라도 일 등을 해야, 해야 하지 않겠어? 나 지금 일 등 한 번도 못했는데 지금? 어허, 오케이, 지나갔다. 랄랄랄라 하! 이게 헤딩이었지? 그래, 좋아 좋아. 저기요 아저씨. 어, 야, 나 머리 꼈어. 아, 안돼!
뭐야, 한 명 살아있어? 야, 노란색 쟤 뭐야? 저 이상한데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? 어. 야, 보라색아, 너 포기해라. 너 안되겠다. 아, 여러분들 이거 제가 좀 점령하는 모습 보여드렸는데, 아, 이거 맵이 맵인지라. 아니, 좀 양보해 서로. 양보가 없어. 그렇지. 또 즐라토가 이겼네? 드라이토. 어. 저 사람이 이겼네요? 저 사람 잘 잘하네. 저 사람 좀 약간 매달리는 거 잘한 것 같아. 또 별 얻었고. 이게 승자 시스템 바뀌었는데 색깔별로 딱 얼굴이 나눠져 있고 팅 하면서 뭐 이상한 별이 생기고. 오, 뭐야 이 맵은? 신맵이다. 우와. 아다오! 아유, 나 왜 이렇게 약하지? 일어나, 일어나! 일어나, 히어로! 아니, 왜 일어, 일어나질 않아? 아니, 일어나! 아, 그만 쓰러져 있고. 그렇지. 이 자식아. 이 자식. 아다! 어. 아니, 왜 때리고 나 픽 쓰러져. 아, 잠깐만, 자. 에헤이. 에헤이, 에헤이. 에헤이. 응? 야! 나 쓰러져 있는데 이겼어. 야, 근데 솔직히 나, 어, 요즘, 뭐지? 응? 어, 이게 일어났구만. 어. 어, 이겼구만. 일단 뭐 이기긴 했네. 신맵에서. 오, 뭐 이상한 간판 맵이 생겼네? 일단 맵이 여러분들 더 생긴 걸로 알아요. 예, 맵이 더 생긴 걸로 알아요. 오, 뭐야? 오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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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기구다. 아, 이게 자기 혼자 내가 머리 박아서 쓰러진 거구나. 아헤, 에헤, 이 양반, 에헤, 이 양반, 아헤, 에헤, 에헤, 에헤. 이 사람 또 매달렸어. 저 사람 노란색이, 노란색 저분이 약간 좀 그 고수인 것 같아요. 매달리기 고수 이런 거. 어, 이 뭐, 뭐야 이 맵? 와, 열기구 맵. 하지만 여러분들 이 팔의 어, 힘은 언젠간 이제 쓰러지기 때문에. 오, 야, 이거 각도도 이렇게 약간 살짝 꺾을 수 있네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오호, 이런 것도 있었구만. 자, 일단 이분은 매달려 있어요 계속. 이거 언젠간 힘이 풀리긴 하는데, 아, 요즘 이제 점프 발차기가 대세가 아닌가? 옛날에 좀 잘 때렸던 것 같은데. 오, 이 사람 뭐해? 오, 뭐해? 한번 이 사람 지금 의아해하고 있지. 어딨나? 아, 뭐야? 이런 데가 있었구나. 와, 약간 맵을, 예, 잘 이용한, 예, 케이스죠. 이 지, 즈라이토님 좀 잘하시네. 어, 방금 이름 보였던 것 같은데? 어, 이름 보였었는데 또 안 보인다. 아, 이 사람 이제 끝났네요. 여기는 이제 매달리면 끝납니다. 못 올라가요. 예. 아, 우락, 우라라카. 어, 우라라카라는 분이었네. 이 보라색 분이. 아, 오, 뭐야. 다섯 명을 줄였다. 좋아. 이러면 이제 여러분들 경쟁자가 좀 줄었습니다. 이제 제가 일 등 할 가능성이 높아졌죠. 한 번 하긴 했는데 약간 좀, 어, 뭐야, 이 뭐야, 빙하. 빙하네? 오케이, 빙하, 빙하 조심해야 돼요, 빙하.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. 이 뭐야, 예술 아트, 아트 안돼! 야, 매달렸다, 매달. 야, 나도 같이 가. 같이 가. 야, 같이 가. 너, 너만, 너만 살아남을 수 없다. 너만 살아남을 수 없다. 야, 오우, 야, 막, 빙글빙글. 야, 두 발 잡았다. 이거 뭐야. 아, 나, 야, 안 돼! 떨어졌어. 아니, 저 사람 왜 안 떨어져? 아니, 저 사람 여러분들 뭔가 잘 버텨요. 음. 잘 버티네, 진짜. 그렇지, 결국에 떨어지, 이게 힘, 힘이 딸려서 떨어지거든요? 아, 이 사람 어부지리 했네. 아, 내가 매달려 있어가지고 힘이 풀려가지고. 아, 어, 뭐야, 갑자기 또 많아졌다? 여덟 명 됐네요? 아, 이러면 또 이기기 힘들어지는데. 아, 어쨌든 탑쓰리까지 갔네. 근데 일 등이 여기는 어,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일단 한 명만 좀 때리고 싶다. 와, 내 옛날, 옛날, 오, 뭐야, 이 맵은? 크레인 맵? 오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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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울리지 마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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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, 친구야. 친구, 아, 야, 뭐야, 왜 이렇게 세? 아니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세냐고, 야, 야, 장난? 야, 야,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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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사, 따사. 와, 진짜 세. 어, 진짜 세. 어, 어, 아, 아. 하, 차! 일어나, 일어나! 비콘아! 일어나! 얘 뭐야, 젤리맨 뭐야, 이거 미라맨. 와다! 와다! 아, 아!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제발 살려줘. 제발 나 살려주자. 야, 꿈틀, 꿈틀대다. 아니, 진짜, 뭐야. 일어나자마자 두드려 맞고. 꿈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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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틀. 그렇지, 그렇지. 야, 마시멜로 일 등한, 안돼, 안돼, 친구야. 아, 진짜 매정하네, 진짜. 아니, 뭐 조금만 맞아도 내 캐릭터 뭐 그걸 쓰러지고. 뭐야. 야, 마시멜로 나와라. 너 뭐냐? 얘 특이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네요. 우리는 이런 캐릭터 왜 이렇게 못하지? 자, 여러분들 일단은 뭐 여기 이 선수랑, 예, 마시멜로 선수가 지금 저기 안에 있는데 마시멜로 선수 떨어지셨네요. 자, 일단 오라라카님이 이겼어요. 또 이기셨네, 이분. 오, 십 맵에 일단은 세 개 한번 겪었네. 뭐 빙하맵이랑 이상한 뭐, 어, 간판맵이랑 간판맵에서 일 등 한 거 빼고 지금 잘한 게 없네. 어, 어. 아, 챔피언 맵 없나? 이 내 주맵인데 거기가. 어, 어, 여기는?
얘 나갔다, 얘 나갔다. 일단 이 사람 나갔거든요? 자, 떨구고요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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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, 너 아까, 아까 좀 재수 없었어. 너 아까 재수 없었어. 너 아까 좀 재수 없더라. 야, 야, 공돌이, 야, 공돌이. 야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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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, 발로 차, 발로 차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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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야, 그러면 너가 불리하지 않냐? 야, 놔줘, 놔줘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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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헤이, 진짜, 거기. 야, 빼면 누가 갈 건데? 어? 누가 갈 거? 야, 확 그냥, 어? 확 그냥, 확, 어? 얼굴을 확, 확 때려벌라, 어? 너가 그거 해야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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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. 아, 어, 어, 야, 떨어질 뻔했다, 어. 약간 매달려서 제 계획은 매달려서 일로 갈 수 있거든요? 매달려서? 어, 매달려서 갈 수 있긴 한데, 안 돼! 아! 와, 저 곰 진짜, 오루, 오, 오쿠루케노? 야, 네 명 남았다. 좋아. 진검승부 갑시다, 여러분들. 넷밖에 안 남았으니까 진검승부다. 얘 아까 나가서 렉이 좀 있었구나. 좋아. 어, 말할 수 있네, 이거? 자, 일단은 이, 이, 이 민돌이부터 잡아보죠. 민돌아, 민돌아, 민돌아. 너 게임할 줄 아니? 민돌아. 곰태야! 곰태! 고... 어우, 좋아, 좋아. 일단 제 버그 쓰러 가는 것 같으니까 제 버그, 버그 제재자를, 버그 쓴 사람을 제재합시다. 야, 야, 일로와. 야, 너 옛날이었으면, 너, 너 옛날이었으면 이미, 오오오오, 슥! 옛날이었으면 이미 쓰러져, 이게 왜 안 쓰러지냐, 왜 이렇게? 잘 도망가, 얘가! 야, 일로와! 일로 안 와? 어? 뭐야, 응? 어! 어! 어부지으리. 아, 이러면 실력이 아닌데, 이거는. 어, 한 명 늘었다. 여러분들, 실력으로 가야죠. 일단 뭐, 일 등 두 번 하긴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 맵을 마지막으로 해보죠. 지하철. 지하철도 은근 고수들의 싸움이죠. 아, 안 돼! 아, 이게 이제 쓰러지는 거 안 되나봐. 주먹, 주먹 싸움 해야 하나 본데? 따! 따! 받아! 아, 안 돼, 쓰러졌어. 아, 둘 다 쓰러졌어. 내가 일어나야 돼. 내가 일어나야 돼. 일어나야 돼. 일어나, 안 돼! 내가 먼저 일어나야 돼. 아다우!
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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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뚜뚜. 슛볼은 나의 친구. 그렇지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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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야, 일로와. 너 지금 렉, 렉 좀 먹거든 나 지금? 친구야. 그렇지 그렇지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그렇지 잘한다. 슛볼은 나의 친구. 그렇지. 와다 와다 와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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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리석은 녀석들. 슥슥슥슥슥 슥슥슥 툭툭툭툭툭. 발로 차 발로 차. 야, 발로 차 발로 차. 툭툭툭툭툭 툭툭툭툭툭툭 툭툭툭 툭툭툭. 빨리 끝내. 야, 빨리 끝내 빨리 끝내. 야, 끝났어. 일 등은 어차피 나야. 어, 슥. 어이, 슥. 아이, 버려. 어이, 됐어. 야, 너 뭐냐? 너 뭐 고민 있냐? 어? 뭐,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, 뭐 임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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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인성까지 보여주면서. 아, 여러분들. 뭐, 끝냈네요. 자, 뭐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, 아이, 나 때문에 나갔네. 자, 어쨌든 여러분들, 뭐 영 점 오영 업데이트 했는데, 오, 뭐 또 다른 사람 등장했다. 안녕하세요. Hi, hello. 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. And you? 안녕, 친구들. Hi. 자, 어쨌든 여러분들, 마무리는 이 맵에서 어, 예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일 등을, 아, 세 번 정도 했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죠. 음, 여러분들도 꼭 갱비스트 업데이트 된 거 친구분들이랑 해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이만 끝.